네, 오늘은요, 미니멀 라이프는 하고 싶은데 도대체 뭐부터 버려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 방송 꼭 보셔야 돼요. 바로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열 개를 항목별로, 뭐 예를 들어 옷장, 주방, 뭐 신발장 요렇게 항목별로 제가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방송 보시고 차례차례 버리기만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새해에는 미니멀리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허투루 산 물건은 일도 없다. 다 생각이 있어서 산 물건들을 보여드리는 김은덕의 띵크띵스 시즌 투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방송 재밌게 보셨나요? 댓글들이 정말 많이 올라왔는데 이제는 저희 방송을 보러 오신 분들이 기본 뭐 사 년차, 오 년차, 막 칠 년차 미니멀리스트들이 무슨 방송에 많이 와주시고 계세요. 그러면서 인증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는데요. 그분들이 그러면은 지난 방송을 어떻게 보셨는지, 고수가 고수의 방송을 어떻게 보았는지 한번 댓글들을 읽어볼게요. 겨자스프님이요, 이분입니다. 저는 미니멀리스트 사 년 차래요. 그런데 저를 보니까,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넘사벽이래요. 영상 보고 느슨해진 마음 다 잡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겨자스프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반지나무님은 제가 댓글에서 종종 소개해드렸죠. 다이소 가서 딱 필요한 것만 사고 꾹 참고 나오셨대요. 저희 방송 보고 <laughs> 제가 그랬죠. 다이소에서 천 원, 이천 원, 오천 원씩 쓰는 돈 아껴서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 새해에는 해보자고 했는데 진짜 꾹 참고 나왔대요. 한 번만 참으면 소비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영상 보면서 마음 다 잡고 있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뭐 살 때 기본적으로 육 개월 반년은 고민을 하고 사니까요. 다이소에서 돈 쉽게 쓰시는 분들도 <laughs> 한번 육 개월 반년만 참았다가 한번 사보세요. <laughs> 그다음에 김미경님 일 등으로 저희 댓글 달아주셨어요. 제가 기억하고 있을게요. 김미경님 미니멀 실천 구 년차라고 하십니다. 엄청나죠? 내공이 엄청나실 거예요. 그런데도 저희 방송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은덕님이 정리해 주시는 얘기 들으며 다시금 점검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우리 키키더리님께서 내용 아껴서 듣고 있어요. 두세 번씩 들어도 너무 좋네요. 미니멀한 삶 항상 꿈, 꿈꾸고 있습니다. 청소할 때 귀로만 듣고 있어도 힘나고 의지된대요. 와, 제 목소리가 완전히 귀에 딱지가 안 드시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마루의 초코 우유님께서 저는 깨끗한 걸 좋아하는데 청소를 정말 정말 싫어해요. 여기요.
미니멀 라이프를 한 이후로 냉장고 청소를 할 필요가 없는 게 너무너무 좋대요. 맞아요. 유통기한이 지나거나 상해서 버리는 음식이 없는 것도 식재료 잔뜩 사와도 들어갈 공간이 냉장고에 충분하다는 것도 좋습니다. 어, 저랑 너무 닮았습니다.
청소하기 싫어한다는 건 좀 이상한 말인 것 같아요.
그런가요?
매일 아침마다 청소기 돌리는 사람이
그러니까 대청소를 안 해도 진공청소기만 돌아줘도 아주 깨끗한 집을 유지할 수 있는 게 바로 미니멀리스트들의 장점이죠. 왜냐하면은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모든 물건들이 다 제자리에 가 있으니까 딱히 크게 청소할 게 없어요. 근데 바닥에 쌓인 먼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하루하루 매일 쌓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만 청소기로 정리를 해주면 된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댓글. <laughs> 네, 그다음에 다다님께서는요. 오늘도 재밌는 영상 감사하다고, 작은 냉장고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쉽지 않네요. 이 기회에 마음을 먹어봐야겠어요. 그리고 저도 브리타 이용하고 있습니다. 강추하셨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비움님께서는요. 너무너무 재밌어집니다. 늘 띵크띵스 기다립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현님, 저 귀엽다고 해주셨어요. <laughs> 감사해요. 댓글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응원 댓글 말고 미니멀리즘 실천하다가 정말 이거 어려운데요. 고민거리가 생겼어요. 혹은 이 물건 살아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사라탕 마라탕 이런 물건들이 있으면요. 이제부터는 아마 시즌 삼이 되겠죠. 사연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제가 직접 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래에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편하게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같이 미니멀리즘을 함께하는 동지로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해결을 한번 해나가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힘차게 댓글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시작을 해보겠고요. 첫 번째 버려야 할 항목은 바로 옷장입니다. 옷장. 답이 없죠. 여러분들 옷장 보시면요. 그런데 제일 먼저 첫걸음에 해야 될 것은 바로 세탁소 옷걸이와 서랍장 혹은 수납장을 없애는 겁니다. 제가 옷장을 정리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한 일도 바로 세탁소 옷걸이를 다 갖다 버린 겁니다.
너무 아까웠어요.
<laughs> 세탁소 옷걸이 얇잖아요. 얇아서 걸어 놓으면은 옷들이 축축 늘어나요. 그래서 스웨터 같은 거 다음에 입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laughs> 아시잖아요. 뻥끗 솟아있거나 움푹 내려가 있단 말이에요. 옷을 상하게 하는 제품이에요. 게다가 세탁소 옷걸이는 뭐랄까요? 되게 얇기 때문에 너무 촘촘하게 숨을 튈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옷장 정리할 때 십 년 전에 미니멀리즘으로 가고자 할 때 옷장 정리할 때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바로 세탁소에서 준 그 얇은 옷걸이를 다 처분한 겁니다. 대신 뭘 샀냐?
논슬립 옷걸이, 스웨터 같은 거 얇은 것들을 걸어도 착착 옷걸이에 붙어있는 그런 좋은 논슬립 옷걸이 사가지고 거기에다만 옷을 다 걸어요. 두 번째로 제가 없애야 될 것이 바로 서랍장 또는 수납장이라고 했어요. 서랍장에 모셔놓은 옷들은요, 모두 꺼내서 이 논슬립 옷걸이에다가 착착착착 걸어두는 게 베스트예요. 나는 이 옷을 지금 한동안 안 입고 있구나, 이 옷은 유행이 지났구나 라는 게 한눈에 쫙 보여요. 하지만요 여러분, 수납장이나 서랍장에 옷이 그렇게 다 들어가 있잖아요. 내가 그 옷이 있나? 어, 없었던 것 같아. 또 사야지. 요런 순환, 악순환이 연결로 되는 거예요. 수납장이나 서랍장에 넣어놓은 옷들은요, 냄새도 배고요, 그리고 옷도 구겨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주 입는 옷들만 이렇게 옷걸이에 걸어둘 게 아니라 아예 수납장과 서랍장을 다 없애고 그 옷들을 다 옷걸이에다 다 걸어두십시오.
물건은 보이게 둬야지 새로 사는 일이 적다는 뜻인가요?
옷이 특히 그런 것 같아요. 눈에 보여야지만, 아, 내가 이런 옷이 있었구나, 아, 나는 이런 옷을 참 좋아하는구나, 아, 나는 이런 옷을 더 이상 안 입는구나가 인지가 돼요. 하지만 서랍장 속에 들어가 있잖아요. 내가 그 옷이 있었는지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안 꺼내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옷은요, 서랍장, 수납장에 이렇게 쟁여놓지 마시고 다 꺼내서 옷걸이에 넣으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가진 옷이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줄어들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굳이 서랍장을 두셔야 한다면, 그래도 서랍장 하나는 필요하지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저는 그 용도로, 우리는 크게 여름과 겨울로 옷이 바뀌잖아요. 계절이 바뀌어서 겨울옷을 꺼내면서 여름옷을 집어넣는 요 정도 순으로만 사용하시기를 권합니다. 새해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집안에서 버려야 할 두 번째 항목은요, 바로 신발장입니다. 옷만큼이나 갑갑한 공간이 바로 신발장일 텐데요. 신발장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숨이 폭폭 나오지 않으십니까? 보기만 해도 숨 쉴 공간이 없어서 답답하실 텐데요. 신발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무엇부터 버려야 하냐? 불편한 신발, 안 쓰는 신발끈, 그리고 신발 상자입니다. 발이 불편하면은 그 신발을 신고 나갈 횟수도 줄어들기 마련이잖아요. 또 안 신어서 신발 밑창 바닥이 고무가 쫙쫙 갈라지는 신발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것이 신고 나가면은요, 미끄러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신발도 당장 정리하세요. 그리고 신발을 사면은 우리가 부수적으로 신발끈이나 혹은 신발 사용 설명서 혹은 신발 에이에스 그런 것들이 다 딸려오잖아요. 그런 거 못 버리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도 정, 모아놓으면은 꽤 돼요. 한 십 년치 쌓인다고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정리하세요. 만약에 신발끈이 뭐 끊어져가지고 새로운 걸 뭐 갈아 껴야 되면은 그걸 껴야 되지 않나요? 라고 물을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그렇게까지 신발끈이 끊어질 정도까지 신발을 닳게 신어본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럴 때는 그냥 다이소 가서 신발끈 하나 사면 돼요. 그, 그런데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신발끈도, 어, 제품 에이에스도 다 정리를 하세요. 그리고 신발 상자는 나중에 중고로 되팔거나 혹은 비싼 명품일 경우에는 보관해 놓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미니멀리즘의 길로 가고자 한다면 이 만약에 혹은 나중에 되팔 거라는 걸 가정하지 마시고 현재의 깨끗함만을 꼭 기억하시고 다 정리하시길 권합니다. 새해가 됐습니다. 당장 버려야 할 항목 그 세 번째는요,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 옷장이나 신발장만큼 역시나 답이 안 나오죠. 뭔가로 꽉꽉 채워져 있는데요. 그나마 손쉽게 여러분들이 처분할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 제가 고민을 하다가 바로 빈 깡통, 물병, 유리병, 그리고 플라스틱 테이크아웃 컵을 선정해 봤습니다. 쌓아놓은 빈 깡통, 플라스틱 테이크아웃 컵 등이 이렇게 많이 쌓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땡죽집 있잖아요. 거기서 만약에 테이크아웃이라도 해오잖아요. 그러면은 거기 일회용 죽 담아주는 그 용기 플라스틱도 퀄리티가 좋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한두 번씩 더 쓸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도 쌓이면은 집에 굉장히 많은 공간을 차지하더라고요. 저희가 실제로 겪은 건데요. 작년 구월이었죠. 한 달 동안 태국 방콕에서 한 달 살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즘 방콕에는요, 타오빈이라는 자판기를 굉장히 쉽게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방콕 가면은 한 번쯤은 만나게 될 거예요. 가격이 저렴해요. 일반 카페보다. 그리고 저희가 음료수를 따로 마시지 않지만 탄산수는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타오빈 탄산수가 탄산이 끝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타오빈을 만날 때마다 탄산수를 사 먹었어요. 그런데 이 일회용 컵의 플라스틱 컵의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한평생 쓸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을 안 버리고 집에 모아놨더니 한 달 살기를 끝날 무렵에는 한 열 개가 모여있는 거예요. 하물며 한 달 동안에도 이 플라스틱 컵이, 일회용 플라스틱 컵이 열 개를 모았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평생 동안 모아온 플라스틱 컵, 빈 깡통, 뭐 또 유리병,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그것들만 한번 쫙 정리를 해준다면은 주방이 숨 쉴 공간이 생길 거예요. 새해가 됐습니다. 버려야 할 항목 네 번째는요, 바로 전자제품군입니다. 이거 약간 같이 사는 남자분들 있으면은 어, 바로 우리 집 남자한테 해당되는 사항일세라고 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전자제품을 유독 버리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특히 아직도 마이마이 가지고 <laughs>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휴대폰도 마찬가지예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계속 바뀐 휴대폰마다 버리지 못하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유물 창고라고 해요, 저는 그분들한테. 같이 사는 피디님이 저랑 결혼했을 때 뭘 가지고 왔냐면은 피에스피? 맞나요? 피에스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런 거를 왜 결혼하는데 왜 갖고 와? 라고 했더니 언젠가 쓸지 모르니까 자기가 옛날에 잘 쓰던 거래요. 근데 십 년이 지나도, 결혼하고 십 년이 지나도 그거 안 써요.
너랑 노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걸 못 봐.
아니요, 처분했거든요. 근데 미니멀리스트가 바로 누구냐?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과거를 추억하면서 살기에는 현재가 너무 소중한 이들이 바로 미니멀리스트란 말이에요. 그러니 추억이 깃들었다고 버리지 못하는 전자제품이 있다면은 올해만큼은 바이바이 하십시오. 네, 새해가 됐습니다. 버려야 할 항목 다섯 번째는요, 바로 화장대입니다. 굳어버린 매니큐어, 그리고 착용하지 않은 장신구, 그리고 일 년 지난 립글로스 등 화장대 정리해야 될 거 많으시죠? 네, 화장대는 정말 미니멀이 필요한 영역인데요. 그 매니큐어 같은 경우는요, 시간이 지나면요 굳어버려서 끈적끈적해져요. 그래서 잘 발리지도 않아요. 그런데 우리 왜 그걸 왜 이렇게 못 버리고 있죠? <laughs> 잘 쓰지도 않으면서 잘 발리지도 않으면서 이제 그런 매니큐어들 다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일 년 지난 립글로즈 있잖아요. 립글로즈는 사실 시간이 지나면은 거기 약간 냄새 나지 않나요? 그런 것들 분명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과감하게 여러분들 바르지 않거나 일 년이 지났으면은 그 립글로즈도 이제 정리를 하십시오. 그리고 유통기한 다 된 화장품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화장대에는요. 그런 아이들도 제발 버리십시오. 그리고 특히 유행이 지나서 다시 올지도 모른다는 이유로 착용하지 않은 장신구가 있다면요, 과감히 정리하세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요, 점점 화려해지는 제품보다는요, 점점 심플한 제품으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영원한 클래식들 있잖아요. 뭐 진주 목걸이라든가 알 하나, 뭐 보석 딱 하나가 박힌 금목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심플한 것들은 계속 차게 되지만 되게 화려한 애들은 우리가 더 이상 나이 들면서는 찾지 않더라고요. 그런 아이들도 이제 정리하시는 겁니다. 어릴 때 어울렸던 것들이요, 아무리 유행이 찾아온다고 해도 나한테 어울릴 확률이 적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자각하세요. 깨어나십시오. <laughs> 네, 오늘은요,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열 가지 중에 딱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주에 이 부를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세상에 내 집이 이렇게 좁고 지저분하고 진짜 미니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엄두가 나지 않아요 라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꼭 봐주세요. 여러분, 저희 방송 이 띵크띵스가요, 미니멀리즘 고수들이 찾는 방송이 되어버렸어요. 댓글들을 보면요, 뭐 사 년 차요, 구 년 차요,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런 분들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흐트러진 미니멀리즘의 마음을 다잡는 방송으로서 저희도 계속 채찍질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댓글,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죠. 이제 시즌 삼에서는요, 띵크띵스 시즌 삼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더 가깝게, 여러분한테 더 가깝게 다가서기 위함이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채찍질이나 저의 훈계 이런 거를 듣고 싶으시다면요, 아래에 이메일 주소 있으니까 이쪽으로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그리고 물건을 살아, 살까요 말까요 하는 제품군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제품들도 있으면요, 저희한테 음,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채택을 해서 방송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